이천이십육 년형 ROKS 목포 항공모함의 외관을 처음 마주하는 순간 이 함정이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비전을 상징하는 해상 플랫폼이라는 점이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전체 실루엣은 기존 경항공모함 개념을 바탕으로 하면서도 더욱 각지고 정제된 라인으로 현대적인 인상을 강조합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한 스텔스 설계가 선체 곳곳에 적용되어 있으며 상부 구조물은 불필요한 돌출을 줄여 매우 깔끔하고 단단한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함수에서 함미까지 이어지는 비행 갑판은 넓고 평탄하게 설계되어 다양한 함재기 운용을 고려한 구성이 눈에 띕니다. 갑판 표면에는 최신 내열 코팅이 적용되어 수직이착륙기와 무인기 운용 시 발생하는 고열과 마모를 효과적으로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갑판 측면에는 항공기 이동을 효율적으로 돕는 엘리베이터가 배치되어 있는데 외부로 노출된 형태가 아닌 선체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구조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상부 아일랜드 구조물은 이전 세대 항공모함보다 훨씬 작고 컴팩트한 크기를 유지합니다. 이로 인해 비행 갑판의 가용 면적이 넓어졌고 동시에 레이더와 통신 안테나는 통합 마스트 방식으로 정리되어 시각적으로도 매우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와 최신 전자전 장비가 탑재되어 외관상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고도의 정보 처리 능력을 갖춘 스마트 전투함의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선체 측면을 보면 강한 파도와 장거리 항해를 고려한 유선형 설계가 돋보입니다. 특히 흘수선 주변은 해상 저항을 줄이기 위한 미세한 각도 조정이 적용되어 연료 효율성과 항속거리를 동시에 향상시킵니다. 함미 부분은 안정적인 항공기 이착함과 고속 기동을 모두 만족시키기 위해 넓고 안정적인 형태를 유지하며 추진 시스템과 연결되는 구조 역시 매우 단단한 인상을 줍니다. ROKS 목포의 외관에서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무장 배치입니다. 대공 방어를 위한 근접 방어 체계와 미사일 발사 시스템이 선체 곳곳에 분산 배치되어 있으며 외부로 과도하게 드러나지 않도록 설계되어 전체적인 디자인의 통일성을 유지합니다. 이는 단순히 미적인 요소를 넘어 실제 전투 상황에서 생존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중요한 설계 포인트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과 건조 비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ROKS 목포 항공모함은 최신 기술과 대규모 플랫폼이 결합된 함정인 만큼 단순한 군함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예산이 투입됩니다. 업계에서 추정하는 건조 비용은 약 오조 원에서 칠조 원 수준으로 거론되고 있으며 이는 함체 건조 비용뿐 아니라 항공 운용 시스템, 전투 관리 체계, 통신 장비까지 포함한 종합적인 금액입니다. 여기에 함재기 운용을 위한 추가 비용과 장기적인 유지 보수 비용까지 고려하면 전체 사업 규모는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투자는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해양 안보와 전략적 억제력을 강화하기 위한 장기적인 국가 자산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국내 조선 기술과 방산산업의 역량이 대거 투입된다는 점에서 경제적 파급 효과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ROKS 목포 항공모함은 외관 디자인만 보더라도 대한민국 해군이 어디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미래전 양상에 맞춘 스텔스 설계, 효율적인 항공 운용을 고려한 갑판 구성, 그리고 압도적인 존재감을 갖춘 선체 디자인까지 이 함정은 단순한 상상이 아닌 현실적인 미래 전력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ROKS 목포는 바다 위에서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전략적 의지를 동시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플랫폼으로 앞으로 공개될 더 많은 정보들이 더욱 큰 기대를 모으게 할 것입니다.